예, 안녕하십니까. 한결선입니다. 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 시즌이 돌아오면서 어, 최근 시장도 많이 불끈 올라오고 있죠. 뭐 코스피 지수만 놓고 보더라도 미국 증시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최근에 좀 강하게 좀 올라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어, 최근 호실적 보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잘 달리고 있죠. 어, 그래서 최근 이슈와 함께 주간 주요 상황들 체크하고 어, 종목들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일 분기 실적 시즌 돌아왔고, 음, 이제 십오 일까지 이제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해야겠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살펴보고, 어, 중요 일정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십이일부터 어, 오월 십육일까지 이제 중요한, 어, 내용들이 몇 개가, 몇 가지가 있어요. 어, 그 내용들을 잠깐, 어, 살펴보면은, 어, 일단은 오월 십삼일 날 미국의 이제 씨피아이, 어, 지수가 지금 소비자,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될 겁니다. 뭐 한 예상치는 지금 이천 월보다 한 이 점 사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어, 이런 모습도 좀 보고, 또 당장 월요일날 실적 발표가 좀 있죠. 에스케이텔레콤이나 뭐 일동제약, 뭐, 어, 잉그루드레, 시프터, 코스맥 코리아. 최근에 화장품 종목들이 굉장히 잘 가고 있어요. 뭐 코스맥스나 한국콜마가 이제 호실적 나오면서 지난주에 불끈했던 흐름들, 어, 이런 것도 우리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보면은 이제 반도체 컨퍼런스 에스엠씨 코리아가 지금 개최가 됩니다. 어, 그리고 실적으로는 엔터주들, 게임주들이 실적 발표가 많이 나오죠. 보험주들. 그래서 아마, 어, 최근에 이제 엔터주들이 굉장히 잘 가고 있죠. 음, 하이브, 에스엠 뭐 또 많이 얘기 드렸는데, 제이와이피, 어, 어떤 게임주도 실적 발표를 하기 때문에 막 수요일 날 기점으로, 어, 요 부분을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목요일 날 가면은 이제 필라델피아 연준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될 거고요. 최근에 이제 소매업 쪽에, 어, 월마트, 그다음 어플라이드 반도체 쪽에, 어, 실적 발표. 그 다음에 금요일 날은 아무래도 뭐예요? 미국의 수출입 물가 지수가 이제 하나가 우리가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뭐 우리나라 한국의 무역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요때, 에, 수요일 날, 음, 실적 십오 일까지 마감이니까요. 요때가 이제 실적 발표의 최 피크가 좀 진행이 될 것 같고, 또 하나, 어, 현지 시간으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음, 십이 일까지죠. 예, 뭐가 있습니까? 미중 관세 협상이 지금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런 중요, 어, 일정도 있지만, 최근에 이제 시장의 핵심 이슈들을, 어, 잠깐 살펴보면은, 이제 미중 관세 협상이 진행이 돼요. 뭐 누가 될지는 사실은, 음, 봐야 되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한 십이 일 정도에 얼추 나올 겁니다. 타결 가능성이 지금 뭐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진 않지만은 그래도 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선에서 지금 얘기가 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타결되면 제일 먼저 움직일 게 뭐예요? 반도체 쪽이 한번 쫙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슈들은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 중국이 일단 관세 협상이 좀 타결이 되면 중국 쪽 관련된, 어, 국내 관련주들, 대표적으로 뭐 화장품 뭐 이쪽 영향 많이 받겠죠. 뭐 그 부분 봐야 될 것 같고, 또 최근에 관세, 이제 관세 전쟁 주춤하면서 환율이 많이 하락을 했죠. 뭐 위안화 평가절상 얘기도 막 나오고, 어, 그러면서 우리나라 환율도 좀 많이 좀 빠졌습니다. 환율 차트 한번 볼까요? 어, 최근 이제 환율, 어, 흐름을 놓고 보면은, 자, 한때 뭐 우리나라 비상계엄 터지고 뭐 하고 하면서 뭐 한때 환율이, 예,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얼마까지? 얼마까지? 천사백팔십칠 원까지 갔었어요. 근데 불과 한 달 동안에 쭉쭉쭉 빠지면서 지금 이 천사백 원 선을 내려왔죠. 외국인들이 들어올 때가 됐어요. 외국인들 순매수로 전환이 되면서 시장이 한번 불끈, 대형주들이 최근에 좀 주춤거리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자금 유입이 된다면 최근 조금 주춤거리고 관망세를 보이고 있는 코스피 지수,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도 여기서 이제 미중 관세 협상 때문에 지금 다들 지켜보는 입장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튈 수 있느냐 없느냐, 예, 여기서 한번 빵 튈 거냐, 아니면 다시금 이렇게 좀 오르락내리락 할 거냐, 어, 이런 이제 중요한 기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어, 관세 이슈 때문에 뭐 쭉 빠졌죠. 이 구간에서 지금 쭉 빠졌던 게 그대로 원위치, 기술적 반등을 넘어섰고 여기까지 다시 올라 원위치를 할 거냐, 이거는 이제 관세 추-, 협상에 대한 추가적인 부분들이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요게 지금 다음 주 중요한 일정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종목이나 뭐 핵심적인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 뭐 최근 실적 시즌 된다 보니까 종목들이 날아다니죠. 뭐 대표적으로 지난주에 발표됐던 뭐 엘아이지 넥스원 차트 한번 볼게요. 방산주죠? 예, 방산주인데 굉장히 잘 나갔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을 한번 잠깐 보면은, 자, 호실적 발표하면서 아, 신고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강하죠. 어, 방산주는 제가 뭐 어제 오늘 강조했던 거 아니고요. 방산주 사인방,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 넥스원. 그죠? 그래서 이런 방산주들은 어, 실적도 실적이지만은 수주잔고, 신규 수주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신고가를 내고 나도 추가 상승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외국인들도 좀 집중 매수가 들어오죠. 예, 지금 뭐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 항공우주도 마찬가지. 한국 항공우주는 뭐예요? 기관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기관, 외국인들 두 개 다 지금 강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 그죠? 그래서 실적 시즌이 이제 돌입하면서 지난주에 어, 나왔던 어, 종목들 보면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뭐 엘아이지 넥스원 오늘 불끈불끈했고, 그 다음에 에이피알이 실적 호실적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한국 콜마 화장품 쪽, 어, 요쪽이 좀 굉장히 나왔고, 그 다음에 또 호실적 발표했던 예, 한국 콜마, 근데 넷마블 게임주죠. 넷마블도 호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케미칼, 와이지엔터, 그죠? 이런 종목들이 뭐 호실적이 나오면서 불끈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엔터주들 뭐 또 실적 발표가 좀 나-, 진행이 되는데, 뭐 하반기 쪽에 전, 전 한한령 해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망들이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일단 업종별로 본다면은 방산주, 예, 두말하면 잔소리죠. 예, 방산주들은 역시 지금 방산주 사인방, 예, 사인방 종목들, 음, 계속적으로 좀 신고가 이후에, 예, 신고가 이후에 추가 상승 가능성, 예, 요거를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주력하는 게 좀 화장품 쪽이죠. 뭐 이미 에이피알 때문에 호실적이 나왔던 부분들 차트 한번 잠깐 보죠. 예, 에이피알이 호실적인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칠만 오천 원대에서 십만 원까지 불끈 올라갔죠. 예. 그리고 콜마가 뒤따르면서 지금 뭐 칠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까지 불끈 또 따라 올라가는 요런 모습들. 그 다음에 코스맥스도 지금 요런 상황들. 그래서 지금 오이, 오이엠, 오디엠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걸 뒤따라갈 가는 종목들이 있겠죠. 일단 실리콘투, 예, 화장품. 요쪽도 우리가 지금 계속 조금 봐야 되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 중에 어, 하나인데, 어, 어쨌든, 어, 화장품 오디엠 쪽, 오, 오디엠, 예, 삼인방, 사인방 종목들, 예, 한국 콜마, 코스맥스, 어, 코스메카 코리아, 예, 이쪽이 주력을 하면서 저는 또 강조하는 게 뭐예요? 예, 색조 화장품 쪽이죠.
색조 화장품은 어느 쪽입니까? 성수기, 선크림이나 스킨, 뭐 여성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제 여름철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실리콘투, 그 다음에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토니모리, 예, 토니모리, 그 다음에 잉그루드랩, 그 다음에 어, 많이들 얘기하는 브이티, 여기까지. 그렇죠? 색조 화장품 사인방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추가적인 어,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실리콘투는 이미 지난주에 뭐 차트를 보면 알겠지만은 뭐 불끈하고 지금 삼만 칠천 원에서 빵 하고 지금 사만 원대로 올라왔고요. 그렇죠? 그리고 토니모리는 조금 주춤거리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정 줄 때 우리가 한번 어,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 박스권만 좀 올라서게 되면, 예, 어, 요 구천 원 선, 구천 원에서 구천사백 원 선에서 지금 조정 줄 때 한번 기회를 포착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화장품 쪽에 우리가 또 봐야 될 브이티도 이런 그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삼만 팔천 원에서 좀 불끈 튀고 올라왔죠. 아마 이 박스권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뭐 일단 불끈했으니까 좀 조정 시에 일단 관심을 두고, 그 다음에 잉그루드랩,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잉그루드랩 랩은 원래 본사가 미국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가 언제? 예, 이 년 전인가 인수를 했죠. 그리고 나서 공개 매수를 했습니다. 구천 원에. 그래서 지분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끌어당겼, 당겼기 때문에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물론 여기서 이제 실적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여타 화장품 종목에 비해서는 많이 못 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같이, 어, 우리가 좀 체크하고 이번 주 흐름들, 어, 어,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하자면은, 어, 클리오, 그 다음에 제닉, 얘네 종목들이, 제닉은 이미 뭐 여러 가지 재료 때문에 이미 갔기 때문에 얘도 신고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보유자의 영역이라 보고 있고요. 잉그루드랩과 마찬가지로 색조 화장품에 있는 클리오도 좀 바닥권 다지고 있죠. 예, 그래서 좀 저가권의 물량을 좀 잡아가는 그런 게 스타일, 그런 전략들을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군들 대표적으로, 그래서 상대적으로 먼저 갔던 오디엠 관련된 종목들이 먼저 달려갔고요. 실적이 좋으니까. 예, 삼인방, 그 다음에 색호장품 가는데 이미 실리콘투나 토니모리는 움직이기 시작했고, 뒤이어서 뭐 잉그루드랩, 브이티, 그 다음에 하나 낙폭 과대적으로 좀 약간 기술적으로 좀 본다면은 얘도 같이 한번 봐야겠죠. 클리오. 예, 그래서 일단은 강한, 주가가 강한 거는요, 어, 오디엠 쪽이고, 그 다음에 실리콘투나 토니모리 같고, 그 다음에 요런 종목군들이 뒤따라간다. 그러면 이런 종목 중에 하나 노려야겠죠. 브이티도 이미 갔고. 그래서 인그루드랩이나 클리오를 저가권에서 일단 우리가, 음, 실적주로서, 그 다음에 저가, 저평가, 어, 메리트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실적이 괜찮아질 만한 종목들이 뭐 다 아시고 있지만 제가 또 좋아하는 또 엔터주입니다. 왜 그래요, 얘들은? 이제 월드 투어 하반기, 에, 이제 소속 아티스트들의 이제 그 월드 투어 본격화됩니다. 대표적으로 지난주 금요일 날 뭐 일 분기 흑자전을 발표한 것도 있지만 블랙핑크가 본격 활동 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와이지엔터가 최근에 꾸준하게 지금 달리고 있는데 최근 여기서 지금 한 두 달간 좀 횡보를 했죠. 그리고 나서 빵 하고 갔습니다. 흑자전환 소식이 나오니까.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뭐예요? 블랙핑크가 다시금 예, 활동하면서 추가적인 부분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엔터주 사인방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 엔터주 사인방. 예. 뭐가 있습니까? 하이브, 그 다음에 에스엠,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엔터. 하이브는 뭐가 있습니까? 어떤 이슈? 비티에스 멤버 다섯 명이 지금 유월 달에 제대하잖아요. 그럼 하반기 때 분명히 비티에스 활동도 본격화 될 겁니다. 그렇죠? 차트를 잠깐 보면서 어, 체크를 하자면 하이브 벌써 지금 쫙쫙쫙 치고 올라왔죠. 이런 기대감들이 반영되는 거예요. 에스엠 신고가 내고 이제 살짝 숨고르기. 그래서 뭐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추격 매수는 좀 그렇죠. 그러면은 와이지엔터 하고요. 예, 와이지유 플러스도 마찬가지. 얘도 좀 불끈하고 있죠. 상대적으로 제일 못 간 게 제이와이피입니다. 그죠? 제이와이피는 왜 못 갔어요? 여기서 어, 실적 때문에, 일 분기 실적 때문에 <laughs> 그 저기 뭐야 사 분기 실적이 정확히 말하면 지난 그 실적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자, 그래서 뭐 엔터주들도 있고요. 어, 관세 전쟁을 피해갈 섹터들이기 때문에 이쪽 위주로 좀 계속 좀 봐야 됩니다. 예, 종목들 뭐 실적 호전주로서 이제 화장품 쪽 얘기 드렸고, 특히 이제 잉글우드랩이나 클리오 쪽, 그 다음에 엔터주 하이브 대장이지만 어, 와이지엔터 좀 불끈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못 갔던 게 제이와이피엔터이기 때문에 이게 따라갈 수 있는 가능성, 요걸 좀 보시고, 어쨌든 음, 이번 주 아까 일정을 얘기를 해드렸지만은 실적 발표 일정도 있지만 중요 내용들, 그렇죠? 요 일정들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미중 관세 어, 협상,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어, 십이 일 정도에 지금 발표가 될 거예요. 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타결 가능성이 지금 반반이라는 얘기도 있고, 타결되더라도 만약에 관세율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되면은 그것도 영향이 좀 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만약에 사십 퍼센트 언더로 떨어진다 이러면은 시장을 한번 또 빵 하고 뜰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고, 어쨌든 관세 영향도 있지만 최근에 원달러 환율, 원화 약세가 좀, 어, 진정이 되고 다시 환율이 하락하게 되면 외국인들이 돌아오겠죠. 그럼 대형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반도체나 조선주들 또 움직이겠죠. 대형주들. 그래서 그 부분들도 같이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대선 정국들이 들어섰는데, 음, 최근 이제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그 다음에 국민의힘에는 이제 김문수 후보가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그럼 대충 이제 지금은 민주당 후보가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민주당의 지금 대선 정책들 몇 가지가 있죠. 예, 뭐 특히 이제 에스티오, 그죠? 조각투자 쪽, 그 다음에 에이아이 쪽을 또 적극적으로 밀 겁니다. 그래서 그 관련 주들 몇 개가 있는데, 그건 제가 다른 시간에 또 다시 설명을 드리고, 어, 아마, 어, 이런 이제 정책 수혜주들이 아마 대선 전까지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 이쪽에 이제 급등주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환율에 대한 환율 관련주들, 그다음에 이게 타결이 될지 아니지만 타결이 된다면 시장이 뿡 하고 하면서 반도체나 조선주들, 그리고 이제 뭐 관세에도 영향을 받지만 중국 시장이 또 열릴 수 있는 가능성들, 요것도 같이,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당분간, 음, 신고가를 기록하는 종목군들이 방산주나 화장품, 그리고 엔터주가 좀 끌고 갈 가능성들, 여긴 조선주들이 좀 주춤거리고 있는데 얘들도 좀 다시 한번 봐야 될 그런 부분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는 시장이, 음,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분위기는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얼마큼 더 갈지는 더 봐야겠지만, 일단, 음, 이천육백을 한번 올랐을 가능성, 예, 전고점, 급락전 가격대는 회복을 해야 정상이겠죠. 어, 그죠? 그래서 요 가능성들을 일단 좀 놓고 좀 긍정적인, 어, 희망으로 좀 우리가 좀 보자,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